얘는 일단은 잘 적응하는 애로 보여진다.
음, 맞아요.
이렇게 어, 친구 교육관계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 긍정적이고 이런 애요. 그리고 본인이 일단 자신감도 있어요. 자신감 뿜뿜한데.
음, 음,
그리고 본인이 지금 자신감도 있고 지금 이 상황에 일 학년 들어갔는데 친구들 관계라든가 그런 분위기가 있잖아요.
음,
그런 분위기도 본인이 마음에 든대. 어, 마음에 들어요.
음.
잘할 것 같은데.
공부는 어느 정도 잘 같아요?
어, 잘할 것 같다. 근데 이 친구가 뭔가 잘하는 게 있단다. 이게 공부겠지. 예체능이 아니면 공부겠지만 지금 예체능을 하는 걸로 없는 걸로 보여지잖아.
음,
그죠?
네네네네.
그럼 공부인가 보다. 이 친구는 공부가 천직이다.
음, 음,
이게 천직이라는 말 자체가 내가 하는 데 있어가지고 전문적인 분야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게 공부라는 거잖아요. 이 친구한테는.
음. 영어는 괜찮아요.
천직이라고 보여진다고 하니까 공부 잘할 것 같은데. 얘 잘하는 애 같은데.
전교권을 갈 수 있을까요?
응.
전교권. 오, 학군, 너무 학군지에 넣어가지고.
어. 근데 본인이 근데 이제 시간이 이렇게 지나잖아. 예를 들어서 이제 가을, 겨울쯤 되면은 본인이 목표한 데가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어리지만 목표한 데가 있다 그러면은 그까지 가는 길이 본인이 와, 쉽지 않네?
음,
라는 생각이 들어와요.
음, 음, 음.
이 친구가. 자신감은 뿜뿜하거든. 근데 이제 그런 마음 들어. 왜냐하면은 또, 또 경쟁률이 있잖아.
네, 네, 맞죠.
어, 다 잘하는 애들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어, 나도 하는데 했는데 이제 조금 잘하는 애들도 눈에 보여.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만큼의 어떤 있잖아요. 목표를 가졌다 그러면은 거기 가기까지 어, 일, 어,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음, 음.
어, 쉽지 않네? 라는 생각이 좀 들어올 것 같아.
학원 가니까 잘하는 애들 많아. 너무 많아.
아, 맞아요. 그렇게 될 것 같아. 그래서 지금은 안정적으로 가요.
어,
열심히 하는 걸로 보여주는데, 이제 결과가 나왔을 때 이 친구가 살짝 실망하지 않도록, 어, 카드는 바꿀 수, 바뀔 수 있거든요.
갔다가, 음, 네, 어, 음,
지금 현재 상황은 바뀔 수 없지만, 미래 상황을 바뀌기 위해서 이제 카드를 보는 거니까, 그 상황을 바뀌기 위해서는 뭐, 노력밖에 없지.
음, 음,
엄마가 좀 조언 많이 해주고, 노력밖에 없고.
음. 전교권, 전교권 안에,
그런, 지금으로 봐가지고는 전교권까지 간다. 일단 그건 아니에요.
어, 일단은 머리 아프니까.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는 좀 힘들고. 그리고 본인이 지금은 이제 그런 목표를 가지고 하는데 공부를 하다 보면은 쉽지 않네라고 안다니까.
음, 맞죠. 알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어, 바꿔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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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황을 바꿔야지. 자, 요거를 딱 바꿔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제가 열심히 하면 그래야 되겠지. 내 조언으로 인해서 어, 아들내미 좀 열심히 할지 한번 볼까요? 한 장 더. 얘는 누구 말 안 듣네. 지가 그냥 열심히 한단다. <laughs> 내가 알아서 할게.
맞아요?
근데 요즘 애들 지금 은근히 고집도 있고 조금 보수적인 면도 좀 있다. 어, 요런 애들이 또 하면 또 열심히 하니까.
음,
음, 음.
음.
그냥 일 학년이니까 조금 너무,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너무 잔소리하면은 얘 있잖아요.
네. 이런 때부터 좀 열심히 해야지.
하기 싫어져요.
네, 음, 음,
게을러져요. 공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가 하는 대로 그냥 한 번씩 이렇게 조언만 던지는 거.
음,
믿어 이런 거 정도 있잖아요. 어, 열심히 해가 아니라 어, 믿어.
음.